안녕하세요. Grammar Stage Plus 2 Unit 11 Modal Verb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Modal Verb라고 하는 것은 조동사죠. 자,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뭐였어요? 자, 조동사는 본동사 앞에 쓰여서 자, 뒤에 있는 본동사를 도와주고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동사의 능력이나 허가, 의무, 추측 등의 의미를 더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 본동사 항상 동사 원형 쓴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먼저 can, may, should 조동사 보겠습니다. 자, ability 능력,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는 조동사는 can이죠. 예문에서도 I can skate 라고 하면 나는 스케이트를 탈 수 있다. 능력을 나타내는 거고요. 자, 2번 permission입니다. 허가, 뭐뭐 해도 된다, 뭐뭐 해도 좋다 라는 조동사는 can과 may가 있습니다. 예문에서도 Can I open the door? May I open the door? 라고 하면 저 문 열어도 되나요? 허가를 묻는 거죠. 자, 3번은 조언입니다. advice예요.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조언을 할 수 있는 조동사는 should가 되겠죠. 예문에서도 you should go 라고 하면 너는 가야 한다. 조언을 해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조동사는 must랑 have to입니다. 자, 이때 necessity, rule, 필요성과 규칙을 나타내는 거, 뭐뭐 해야 해, 너는 뭐뭐 해야 한다 라고 필요성과 규칙을 나타내면 must랑 have to를 쓸 수가 있습니다. 예에서도 you must, you have to wait in line 이라고 하면 너는 줄 서서 기다려야 한다 라고 규칙을 알려주는 거죠. 자, 이때 have to는 일반 동사의 규칙을 적용해서 주어에 따라서 has to로 써야 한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자, 우리 근데 must랑 have to가 긍정문에 쓰일 때는 뜻이 같지만 부정형으로 쓰이면 뜻이 달라집니다. 자, prohibition 금지, 뭐뭐 하면 안 된다라는 뜻을 가지는 건 must not이고요. 예문에서도 I must not write this down 이라고 하면 나는 이거를 쓰면 안 된다. 금지의 의미입니다. 이거를 풀어서 쓰면 I cannot write this down, it is not allowed 라고 하면 나는 이걸 쓸 수 없다. 이거는 허락되지 않았다. 강한 금지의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have to의 부정형 don't have to는 금지의 의미가 아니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의 의미가 됩니다. 예문에서도 I don't have to write this down 이라고 하면 나는 이거를 쓸 필요가 없다. 다른 말로 바꾸면 I don't need to write this down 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don't have to는 have to와 마찬가지로 일반 동사의 규칙을 적용받아서 주어에 따라서 doesn't have to가 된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oose the correct answers예요. 7번 Is your sister sick? 너의 여동생 아프니? She should, may not go to the hospital 이라고 했어요. 그녀는 병원에 가야 한다. 어떠한 조언을 나타내는 거, 뭐뭐 해야 한다. Should가 답이 되겠죠? 8번 We got a room with a nice view. 우리는 전망이 좋은 방을 얻었다. We can, must see the ocean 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바다를 볼 수 있다. 어떠한 가능을 나타내는 조동사 can입니다. We must see the ocean이라고 하면 우리는 바다를 봐야 한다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맞지 않죠. 9번 The math test is in 2 days 라고 했어요. 수학 시험이 이틀 후에 있습니다. You may, should study hard 라고 했어요. 너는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어떠한 조언 나타내는 거 should죠. 10번 You cannot, don't have to pay for it. I already paid it for you 라고 했어요. 뒷 문장에서 내가 이미 널 위해 계산을 했다 이기 때문에 너는 계산할 필요 없다. 불필요의 의미 don't have to가 답이 되겠습니다. 11번 The concert is over. 콘서트가 끝났습니다. You may, may not turn on your phone 이라고 했어요. 콘서트가 끝났기 때문에 켜도 된다겠죠? 허가의 의미 may가 답이 되겠습니다. Complete the sentences using the given words 라고 했어요. 12번 주어진 단어 it과 have to입니다. 자, 문장 볼게요. If you don't like the food, 그 음식 좋아하지 않으면 그러면 먹을 필요 없다. 불필요의 의미 나타내야겠죠? 주어가 you기 때문에 don't를 쓰고 you don't have to 동사 원형 eat입니다. You don't have to eat it 하면 너는 이걸 먹을 필요 없어 라는 뜻이 되고 13번은 주어진 단어 talk이랑 must입니다. Students blank to each other during the exam 이라고 했어요. 자, 시험 도중에 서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겠죠? 따라서 부정형 쓰려면 must 뒤에 not이 오고 동사 원형 talk입니다. Students must not talk to each other during the exam 이라고 하면 시험 도중에 학생들은 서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 강한 금지의 의미입니다. 이때 not이 must 뒤에 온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13번은 it, Jamie, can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question mark가 있으니까 의문문이죠. can의 의문문, can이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주어 Jamie 나오고 동사 원형 eat이 나오죠. Can Jamie eat meat? 라고 하면 Jamie 고기 먹을 수 있나요? 라고 묻는 거고 15번 주어진 단어 where, she, have to입니다. Have to. 자, question mark 있으니까 have to의 의문문 써야겠죠. Have to의 의문문은 do랑 does가 먼저 나오는데 주어가 she이기 때문에 does가 나오고 주어 she Have to 동사 원형 wear 이 되겠죠? Does she have to wear her uniform today? 라고 하면 그녀는 오늘 교복 입어야 하나요? 라고 묻는 게 되겠습니다. Find and underline the mistakes, then correct them 이라고 했어요. 16번 He have to attend an important meeting 이라고 했어요. 주어가 he이기 때문에 have 안 되죠. Have를 has로 바꿉니다. He has to attend an important meeting 하면 그는 중요한 회의에 참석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고요. 17번 Grace don't have to go to school today 라고 했어요. 자, 주어가 Grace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n't가 아니라 doesn't 써야 합니다. 따라서 뜻으로는 Grace는 오늘 학교 갈 필요가 없다, 불필요의 의미죠. 18번 We has to speak quietly in the library 라고 했어요. 주어가 we이기 때문에 has 아니죠. Have로 바꿔야 되죠. We have to speak quietly in the library 하면 우리는 도서관에서 조용히 얘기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고요. 19번 You must touch not the paintings in the museum 이라고 했어요. 자, must의 부정형 바로 뒤에 not이 온다고 했죠. 따라서 여기서 틀린 부분은 touch not이 되겠고 touch not을 not touch로 바꿔야겠죠. You must not touch the paintings in the museum 하면 박물관에서 너는 그림을 만지면 안 된다. 강한 금지의 의미입니다. 20번 I can't go to the park today. My dog is sick 이라고 했는데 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온다고 했습니다. goes를 go로 바꾸고 뜻으로는 나는 오늘 공원에 갈 수 없다. 나의 개가 아프다 라는 뜻입니다. 자, 조동사 잘 복습을 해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